안녕하세요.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. 레드맨다육입니다. 제가 얘 앞전에 앞전에 제가 그 코너를 좀 싸게 드린다고, 이번에 싸게 드린다고 했는데요. 날짜가 다 됐습니다. 날짜가 다 돼서요. 어, 오늘이 아니고요. 오늘 아니고 내일, 내일부터 코너 제가 그 세일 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요. 제가 오늘 이거 물건들 다 싣고 내려가니까요. 내일은 제가 요거 딱 두 시간 안에 좀 다 팔 수 있게끔, 두 시간 안에 다 팔 수 있게끔 와서 싹 쓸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와서 또 방송을 다시 해드립니다. 물건을 정확히 보여드리고요. 지금 현재 보이는 사이즈 제가 이렇게 될게요. 지금 현재 카메라로 봤을 때는, 제가 항공샷 찍었을 때는 사이즈가 좀 작게 보이죠? 지금 현재 제가 이대로 놓고 잣대로 얼른 재보셔요. 그럼 사이즈 나올 거예요. 자, 종류는 제가 이거 이름을 다 몰라요. 다 모르고요. 이쁘다, 이쁘고 비싼 건지만 알고 있지 다른 이름은 절대 모릅니다. 저는 뭐 이런 입술 종류들, 뭐, 뭐 또 요런 종류들 제가 엊그저께 어디 가니까 요거 도매가 뭐 만 팔천 원이라 그러네요. 만 팔천 원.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그거 안 따지고 제가 분명히 제가 지금 요새 지금 집에 지금 농장이 싸게 팔다 보니까 쌀이 떨어졌어. 쌀이. 밥을 좀 먹어야 되는데 쌀 떨어졌어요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제가 오늘 보이는 거 쌀 조금 살려고 내일부터 요거 다 그냥 육천 원씩 드릴게요. 제가 오천 원 받으면 너무 적자가 나서 제가 육천 원까지만 해서 방송을 해드리는데, 방송을 해드리니까 육천 원까지 해서 다 드릴게요. 그냥 개당 육천 원. 근데 절대 오시면은 그 아주 좋은 거 하나씩 빼가시는 분들은 더 절대 안 팔아. 좋은 거 하나씩 빼가시는 분들은 내가 진짜 절대로 안 팔아요. 가격이 너무 비싼 물건들이니까 와서 그냥 육천 원 주고 하나 빼가신 분들은 진짜 안 팔아요. 제 성질 아시죠? 저 엄청 착한 놈인데 갑자기 어쩔 때는 성질이 막 급해져 가지고 이거 그렇게 사가시면 안 돼. 그냥 판채기로 사가세요. 판때기로.
하여튼 제가 이거는 뭐 제가 지금 종류별로 종류별로 이렇게 칸칸이 칸칸이 오면서 다 보여드리는 거니까요. 물건은 사천 개. 자, 사천 개 갖고 갑니다. 사천 개. 사천 개 내일 다 팔아야 제가 좀 쌀을 살 수가 있으니까 와서들 꼭 좀 가져가시고요. 뭐 저희는 택배가 안 됩니다. 저희 하 문자 넣어가지고 택배 해달라고 그러는데 저 바빠서 택배 할 시간이 없어요. 아셨지요? 근데 꼭 오세요. 언니, 이거 화면 보고 있지 말고 얼른 쫓아오셔야 물건 살 수 있으니까 그냥 오시면 안 되고 맛있는 거 갖고 오세요. 절대 요거 보세요. 물건들 좋으시죠? 좋으시죠가 아니고 좋지요? 자, 오늘도 요렇게 요것만 지금 우선 방송을 내 보내드리고요. 내일부터는 아니지, 아니 내일부터가 아니고 조금 있다가 창을 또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. 창인데 창 신상품들, 창 신상품 모주급 그거 제가 좀 쭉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코노입니다. 코노. 제가 또 알 수 있는 거는 뭐 위트버젠스 칠일사 이거 하나 외에는 이름을 절대 몰라요. 그 다음에 뭐 입술 파가에라던가 뭐 그런 거 외에는 제가 이름을 절대 모르니까 이름 알려달라고 하지 말고요. 대신 싸게 드립니다. 빨리 오시면 되고요. 얼른 오세요. 내일 아침에 되면 이거 다 팔리는 거 아시죠? 그리고 또 죄송한 게 뭐냐면 어제까지 손님이 너무 많아 가지고 농장에 물건이 거의 없었어요. 근데 그거 좀 양해 좀 해주세요. 손님이 너무 많아 가지고 물건이 다 팔렸으니까 제가 없는 물건을 그런 게 아니라 물건이 많았는데 손님이 너무 많이 오셔서 다 팔렸으니까요. 대신 오늘부터 오늘부터 제가 물건은 다 채울게요. 그러니까 또 오셔서 좋은 물건 싹 쓸어 가시면 됩니다. 그래야 제가 좀 쌀을 살 수가 있어요. 아무튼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내일도 좋은 날 되세요. 내일은 손잡고 여기저기 손잡고 다 오셔. 안 오시면 저 안 보는 걸로 할게요. <laughs> 제가 이게 방송을 하는데 자꾸 말이 또 헷갈린다 이제. <clears throat> 아무튼 감사드리고요. 제가 지금 조금 있다가 창 올려드릴게요. 창. 감사합니다. 요거는 내일부터 내일부터 육천 원씩 팔을게요. 코노 십만 원짜리든 이십만 원짜리든 삼십만 원짜리든 만 원짜리든 무조건 내일은 육천 원씩 드릴게요. 빨리 오세요 언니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내일도 좋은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